작은 참여로 이끈 큰 변화, 나눔의 가치를 믿고 함께 손을 맞잡는 자원봉사자들의 노력으로 강남은 더 따뜻하고 밝은 내일을 꿈꿉니다. 자원봉사로 미래를 그리는 강남. 지금 그 여정을 함께 시작합니다. 자원봉사 이웃과 함께합니다. 자원봉사로 강남을 잇다. 자원봉사자와 함께 만들어가는 지역봉사 거점 공간 강남 이음스토리가 문을 열었습니다. 찾아가는 봉사활동도 다양하게 이어졌는데요. 가가호호 이웃을 돌보는 따뜻한 손길. 자원봉사 캠프에서 가정 방문을 통해 나눔을 실천하고 소외된 이웃에게 작은 희망을 전달합니다. 기업들도 지역사회의 일원으로 봉사활동에 발벗고 나섰는데요. 구룡마을의 연탄이라는 희망을 전달하고 13개 기업이 모여 1000가구의 사랑의 김치를 전달하고 간식과 새학기 용품이라는 꿈을 전달했습니다. 자원봉사 탄소 중립을 실천합니다. 올해는 실생활에서 쉽고 재미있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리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24회에 걸쳐 7,047명이 참여한 탄소 중립 자원봉사 지구오락실, 2024 강남 페스티벌, 강남구 빛과 소리축제 등 보다 가까이에서 지역 주민과 함께 생활 속 자원순환을 실천하는 방법을 알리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2022년에 오픈한 공간 그린스토리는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하는 거점 공간으로 자리매김을 했는데요. 업사이클 공유 바구니, 비닐 없는 캠페인을 위한 그린 상점, 삼배수세미 양말 목공예 등 탄소 중립 자원봉사 실천 모델 운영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함께 걸으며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길, 탄천 양재천의 봄을 깨우는 쓰레기 보물찾기 줍기, 강남구 플로깅 로드 활동을 통해 버려진 쓰레기를 줍고 기록하며 강남의 변화를 만들어갑니다. 자원봉사 안전을 지킵니다. 어린이들의 안전한 등하굣길을 지키는 자원봉사자, 양말목 키링에 반짝이는 반사판을 더해 어린이 교통안전 캠페인을 진행했으며 4,000명의 어린이에게 키링을 전달했습니다.
재난으로부터 안전한 도시 강남을 위해 안전한국훈련의 자원봉사자도 함께했으며 재난대비 학교인 강남이라는 캠페인을 내걸고 안전대응 교육도 진행했습니다. 또한 폭우를 대비한 바다의 시작 캠페인으로 5개 동 1,700여 개의 빗물받이 대청소를 진행했으며 쓰레기 무단투기 예방 캠페인도 함께 펼쳤습니다. 자원봉사 모두 모여 꿈이 됩니다. 어린이부터 시니어까지 자원봉사 활동으로 모두 모였는데요. 배움과 함께 나눔을 실천하는 어린이 나눔 교육, 10개 학교와 함께한 청소년 봉사학습, 청년이 만드는 자원봉사 유볼, 시니어 봉사활동 등 남녀노소 모두가 하나가 되었습니다. 200여 개 기업과 지역을 잇는 자원봉사 네트워크를 확산시켰습니다. 민간 자원을 연계하여 기업과 지역이 만났습니다. 양재천에서 열린 자원봉사 축제를 통해 3,800여 명의 지역 주민, 자원봉사자가 함께 어우러져 자원봉사를 실천하고 체험했습니다. 우리는 작은 참여로 큰 변화를 이끌어갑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스스로 변화를 만들어가는 것. 자원봉사. 그 여정은 참여와 나눔에서 시작됩니다. 자원봉사로 미래를 그리는 강남.